가수 겸 제작자 신모 씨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수년간 원정 도박을 했다는 주장이 나왔다. 지난 29일 TV조선에 따르면 경찰은 유명 연예인 신 씨의 원정 도박 관련 첩보를 입수해 통상적 절차에 따라 사실관계 확인 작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6월 기획사 회장을 맡고 있는 차모 씨는 회사 특수관계인과 나눈 카카오톡 대화에서 신 씨의 영문 이름과 함께 달러화 금액이 표기된 엑셀 파일 촬영본을 보내고 본인이 대신 갚았다고 언급했다. 해당 내용에는 2023년 8월부터 2025년 1월 사이 미화 382만 달러 한화 약 54억 원이 기재됐다. 또한 미국 라스베이거스 호텔 카지노 두 곳 이름과 함께 카지노 측이 VIP 고객에게 제공하는 단기 신용대출을 뜻하는 마커론마커 론즈의 약자 ML 번호가 적혔다. TV조선은 신 씨와 차 씨의 전자항공권의 카지노 신용대출이 이뤄진 시점을 전후해 미국 로스앤젤레스와 라스베이거스를 다녀간 내역도 포함돼 있었다고 전했다. 이와 관련해 차 씨는 엑셀 파일은 552가 얼마나 한 것 같아 그냥 그 느낌상으로 그냥 적어서 파일을 준 것이라고 주장했다. 신 씨 원정 도박 관련 첩보를 입수한 경찰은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 사실관계 확인 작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. 신 씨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 업무차 방문한 적은 있지만 도박한 적은 없다며 증거 제시된 카지노 대출금 내역도 모두 허위라고 반박했다. TV조선은 해당 연예인은 의혹을 전면 부인했지만 저희 취재진은 주변인들에게서 원정도박 정황을 뒷받침하는 말들을 들을 수 있었다. 공연 선급금 20억 원을 도박 자금으로 썼다는 주장도 나왔다고 덧붙였다. 도박 빚대납 정황과 관련해 차 씨는 TV조선에 대신 갚았지만 도박 빚인 줄 몰랐다고 했다.